네, 기초 제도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치수 보조 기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치수 보조 기호, 치수를 나타낼 때 보조하여 사용하는 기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것들을 지난 시간에 공부했지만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상기시킨다는 의미에서 한번 다시 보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지름치수를 표시할 때 사용하는 파이라는 것입니다. 이 파이는 여러분들이 중학교에서 수학 시간에도 많이 배웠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름을 표시할 때는 앞에 파이를 붙이게 됩니다. 파이 15 이렇게 하면은 지름이 15mm짜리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R은 반지름입니다. 파이 15와 같은 의미로 쓸 수 있는 게 R 7.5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파이하고 R을 쓰게 됩니다. 구의 반지름을 쓸 때는, 구의 지름을 쓸 때는 앞에 S자를 붙이게 됩니다. S의 지름 파이, 그 다음에 S의 R. 이거 지난 시간에 다 설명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정사각형의 변을 표시할 때는 네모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도형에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파이 10 하면은 10mm 원통이 되겠고, 파이 10이 아니라 네모 10 하면은 이렇게 각각의 한 변이 10mm짜리인 원통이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니, 사각형 기둥이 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네, 판의 두께를 나타낼 때는 T를 적어주고 지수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원호의 길이 이렇게 원호 길이 나타내고, C는 모따기를 나타내면 되겠죠. 모따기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는 날카롭게 각이 져 있는데 이걸 이렇게 45도로 쳐낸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이게 C라고 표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를 C2 하게 되면은 각각 2mm씩 45도로 쳐냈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걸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름 치수를 기입하는 것. 지름이라는 것은 이렇게 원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단면을 잘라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쪽에 있는 게 치수 기입을 하지 않았다 하면은 이게 무언지 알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인데, 물체의 단면이 원형이지만, 여기서 보면은 분명히 원형이죠. 물체의 단면이 원형이지만은 원형으로 투상되지 않았을 때 원형인 것을 확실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앞에 파이를 붙여줍니다. 이 안쪽에 있는 지름은 12mm짜리고 바깥쪽에 있는 지름이 20mm짜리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꼭 그럴 때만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는 도면이 있다 하더라도 이건 누가 보더라도 이건 원이죠. 원이지만은 여기다가 치수기입 할 때도 이렇게 해서 여기 파이 20 이렇게 적어주게 됩니다. 원의 치수를 기입할 때는 반드시 앞에 파이를 붙여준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치수를 기입할 공간이 부족할 때는 밖으로 끌어내거나 투상선을 자르고 외형선에 기입하거나 지시선을 기입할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는 전부 공간이 이렇게 충분히 확보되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줬는데, 여기서는 조금 기입하기가 어려우니까 이 중심선을 잘랐습니다. 중심선을 자르고 이렇게 여기다 치수기입을 해줬고, 또 이쪽 경우는 여기 치수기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좁아서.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파이 10이라고 쓰려고 하니까 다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파이 10이라고 쓰기에는 다 들어가기 어려워서 바깥쪽으로 지시선을 끌어내고 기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계 제도할 때는 의미 전달이 어떻게 하면 잘 될 것인가, 또 사람들이 보고 혼돈하지 않게 될 것인가를 고려해 가면서 치수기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한 면에 같은 크기와 모양을 가진, 똑같은 크기나 똑같은 모양을 가진 여러 개의 구멍이 있을 때 그거를 기입하는 방법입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에가 지금 여기 표현이 잘 안 되어 있는데 구멍이 4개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하고 색깔 좀 바꿔볼까요? 구멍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다가 구멍이 10mm로 뚫렸다 라고 이렇게 써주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여기도 10mm, 여기도 10mm, 여기도 10mm 다 10mm로 똑같은 모양으로 뚫렸다. 그렇게 하려면은 모두 다 기입을 해주는 것 대신에 4 곱하기 라는 것을 앞에 써줍니다. 이 구멍이 4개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4개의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이 구멍을 4개다 라는 의미로, 그리고 뒤에 파이 10 이렇게 붙여주면은 구멍이 4개짜리가 동일하게 배열되어 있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 치수를 기입하는 방법입니다. 원호로 투상된 부분 안쪽, 이게 원호죠. 원호로 투상된 부분의 안쪽에 화살표를 붙인다. 안쪽에 붙여서 R라는 것을 붙여주고 그 뒤에 치수를 기입하면 되겠습니다. R는 반지름이 됩니다. 그런데 작은 원호는 이렇게 R을 안에다 붙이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게 중심이라고 가정하고요. 그럴 때는 밖으로 꺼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밖으로. 대개 이렇게 쓰는 경우와 이렇게 쓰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보겠습니다. 작은 원호 치수 기입은 이렇게 두 가지 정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또 한 투상도에 같은 크기의 반지름을 갖는 부분이 여러 개 있을 경우, 앞에서도 했죠. 총 개수 4개의 반지름이다. 하나, 둘, 셋, 4개의 반지름이 있다라는 의미로 R 곱하기 4 곱하기 R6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원호가 4개입니다. 이 그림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이 그림은 전혀 관계없는 그림입니다. 그 다음 구의 치수를 기입하는 방법. 구는 S를 앞에 붙여준다겠죠. 9인데 지름이 30이다 라는 의미로 앞에 S와 파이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또 구의 치수 중에서 반지름을 기입할 때, 이게 반지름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반지름도 S, R 이렇게 되겠습니다. 앞에 S를 붙여줍니다. 지름을 할 때는 S, 파이, 반지름은 S, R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단면의 모양이 정사각형일 경우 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나타내는 치수 숫자 앞에 사각형 기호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경우는 여기가 예를 들어서 25mm, 얘가 25mm, 25mm, 25mm 됐을 때 여기다가 네모 25 이렇게 적어주면은 아, 이거는 원이 아니고 사각이 되겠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했지만은 이렇게 있을 때 여기다가 여기가 파이 5 하게 되면 어떤 의미가 됩니까? 이렇게 5mm짜리인 원기둥이 되겠고요. 파이 5가 아니라 네모 5 하게 되면은 이것은 한 변의 길이가 5mm짜리인 사각 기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사각형일 경우에는 네모를 앞에 붙여주고 치수기입을 해준다. 그리고 여기서 특별히 설명하진 않았습니다만 이게 이렇게 X자 표시를 해 놓은 것은 요 면은 평면이다. 그래서 이쪽 면이 이렇게 평면이라는 것을 나타낼 때 저렇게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판의 두께 치수를 기입하는 방법입니다. 판의 두께 치수, 여기는 사각형 치수네요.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서 24mm, 앞에 거 같은 얘기입니다. 30mm. 여기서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18mm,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30mm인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도 30mm라는 의미가 되겠죠. 또 여기서 여기까지도 18mm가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요것은 기입하지 않았지만은 이거는 거리가 18mm고 여기가 기입할 필요가 없이 여기는 30이다. 무엇 때문에 기입할 필요가 없었냐면은 여기에 정사각형이 붙어 있기 때문에 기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그림에서도 보면은 24mm는 어디가 24mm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도 24mm가 된다. 또 여기 30mm는 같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0mm가 되겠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판의 두께를 기입할 때 두께 치수는 앞에 T를 적은다겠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이렇게 우측면들을 그려줘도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해서 우측면들을 그려주고 우측면들 그리려면 여기 중심선이 이렇게 들어가고 또 여기는 점선이 들어가서 구멍이 있다고 표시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5mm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것 우측면도 대신에 이게 T equal 5라는 것만 적어주면은 우측면도가 필요가 없게 됩니다. 일정한 두께를 갖는 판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판의 두께가 5mm다 라는 뜻으로 적어주면은 이 우측면도 필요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일정한 두께로 되어 있는 그런 모양에서도 정면도만 그려주고 여기다가 T equal 2 이렇게 적어주면은 여기는 2mm짜리 판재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적어주면은 더 이상의 뭐 우측면도나 평면도나 이런 게 필요 없이 정면도 하나로만 완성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모따기 치수, 아까 C라는 것을 얘기했죠. C, 모따기 치수를 기입할 때는 C인데 여기가 이렇게 원통을 가공을 했는데 원통의 끝이 이렇게 뾰족하지 않도록 완전히 직각이 돼서 날카롭지 않도록 이렇게 45도로 갈아줬습니다. 이럴 때 이렇게 45도로 간다라는 의미가 되겠는데 이게 45도로 갈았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갈았는데 이렇게 되죠. 여기가 45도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2mm나 여기 앞에 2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mm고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2mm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다시 이걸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도면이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치수기입을 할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치수기입을 할 수 있습니다. C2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mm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mm고 다시 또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2mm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45도, 양쪽이 다 또 치수 같으면 45도가 되겠죠. 45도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써내고 여기 2mm인데 45도로 모따기가 되어 있다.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은 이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45도 이하의 모따기 치수 기입하는 방법. 특별히 여기는 30도다 할 때 이렇게 꺼내서 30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이런 방법을 썼는데요. 이런 방법을 썼는데 여기 뒤에서도 여기 2mm인데 모따기를 30도로 했다. 이런 경우도 가끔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현과 호의 치수기입입니다. 현의 치수기입. 현이라는 것은 원호가 있을 때 원호의 끝과 끝의 거리입니다. 원호의 끝과 끝의 거리. 이걸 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다시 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되겠죠. 이걸 현이라고 하고 그 치수기입을 할 때는 직각으로 올려서 직선으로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호의 치수를 기입할 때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각으로 올리는데 이렇게 치수선을 이 호와 같은 곡률 반경으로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려줍니다. 그리고 앞에 이런 표시를 적어서 이거는 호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호. 이렇게 생긴 걸 적어주죠. 여기 30 하면은 이 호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잰 길이입니다. 이렇게 잰 길이가 30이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현은 어떻게 됩니까? 그냥 앞에 뭐 특수한 기호 없이 적어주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다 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똑같은 도형이 있다 그러면은 현이 더 길까요? 호가 더 길까요? 당연히 호가 더 치수가 많이 큰 숫자가 나오겠죠. 참고 치수와 이론 치수가 있습니다. 뭐 참고 치수라는 것은 뭐 제작을 하다 보니까 여기는 50 정도 되더라. 참고를 해라 그런 의미가 되고요. 이론 치수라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여기가 정확히 15mm가 나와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론 치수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 참고 치수는 많이 사용합니다. 어떨 때 사용하냐면은 선반 가공할 때 이렇게 이런 3단짜리의 축을 가공했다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몇 미리? 예를 들어서 10mm, 여기는 5mm, 여기도 5mm. 그러면은 여기는 몇 미리가 될까요? 여기는 적어줄 필요가 없겠죠. 10mm, 5mm, 5mm니까 우리가 그냥 적어줄 필요 없지만은 이게 조금 더 복잡하다면은 참고로 적어줄 필요도 있죠. 참고로 여기는 20mm다. 그럴 때 가로 열고 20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가공하는 사람이 도면을 받아봤을 때 아주 긴 도면인데 치수가 여러 개가 나와 있다. 여러 개가 이렇게 많은 치수가 나와 있는데 이걸 다 계산기로 더해봐야 전체 치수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재료를 얼마만큼 큰 재료를 준비해야 할지 이렇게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려서 참고로 여기는 얼마 정도 된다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가끔 사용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첫 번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